우와, <laughs> 야 진짜 허리만 하다.
진짜 크죠? 입 봐봐요, 입.
우와.
우와, 이건 근데 우와!
우와. <laughs> 지금 집 앞 호수에서 알래스카 자연산 연어를 잡아서 집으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쏘!
우와!
오! 와.
와, 민정 진짜.
요. <laughs> 오!
근데 얘는 힘이 진짜 세, 진짜 세.
와. 오, 이제 연어 어떡해?
내보자. 연어를 이제.
연어 이제 내보내주려고요. 이렇게 세워서 해줘야지 애가 정신 차려갖고.
정신 차려.
지금 쇼크 먹었어요.
왜 연어를 방생해?
연어가 죽어가는 시기라서 연어가 잘 죽을 수 있게 이렇게 놔주는 게 예의라고 하네요.
어.
왜 꼬리를 잡고 있냐면은 쇼크가 제대로 안 깨어나면은 뒤집혀서 죽어요. 그래서 계속 꼬리 해갖고 정신 차리게 해주려고요.
어.
멀리서 뒤집히면은 제가 못 잡아주니까.
와, 연어 정말 크다. 50cm는 되는걸?
70.
오.
70cm야?
하나, 둘, 셋, 70 되는 것 같아요.
한 뼘, 두 뼘. 우와.
와, 연어야 일어나라. 집으로 돌아가야지.
오, 살아났어, 민정?
예.
와,
우와.
살렸다.
갔어?
갔다, 안녕.
갔다.
알래스카 자연산 연어는 잡았으니까 이제 연어를 먹으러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Hi. Is it Alaskan?
Yes, it is.
Uh-huh.
Yep.
I think, yep, this one is nice.
This one?
Yeah.
Yes, ma'am.
Can I have one more?
Yeah. Here we go.
Thank you.
Yeah, thank you. Have a nice day.
Have a great day.
Yeah.
You too. Yeah. 이만큼 샀는데 35,000원 정도.
알래스카 자연산 연어입니다.
잡았던 것보다 훨씬 작아요. 잡았던 거는 이게 이만큼 컸는데 이걸 그쵸?
<laughs> 어. 그래, 잡았던 게 더 컸지. 네.
그럼 그거 한 마리가 6만 원짜리였어?
네. 이제 연어를 구입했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연어 스테이크를 해 먹으려고요. 방금 사온 싱싱한 연어입니다. 우선은 얘를 소금을 조금 쳐야 돼요. 소금을 이렇게 넉넉하게 쳐줍니다. 연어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무거워. 자, 우선 너는 잠시만 큼직큼직하게 썰어보죠. 이렇게 한 덩이 더. 조금 더 연어를 바삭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입혀줄게요, 밀가루를. 이렇게 입혀주고.
이렇게 입혀줄게요. 이렇게 하면 좀 더 바삭하게 연어 스테이크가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 집에서 3대째 내려오는 레시피입니다. 이건 뻥이고
3대째 연어도 못 먹어봤을 것 같은데.
사실 방금 유튜브에서 봤어요. 연어 스테이크 만드는 법에서 치니까 이게 가장 맛있대요. 자, 이렇게 밀가루를 입혔어요. 이제 고소하게 이렇게 버터를 잘 풀어주고 한 개 더 구워보겠습니다. 연어 파티다. 와.
방금 후추, 이게
아니야, 후추 맛있어. 후추 얼마나 맛있어.
지금 이게 연어의 후추야. 알래스칸 자연산 연어를 다 버리는 거야.
아니야, 조금만 뿌려볼게. 이 정도?
그치.
오케이.
후추 연어네.
먹으러 가봅시다. 그럼 이제 알래스카 자연산 연어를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스테이크처럼 썰어서 먹으면 안 될까?
오, 그냥 쏠리는데? 오, 와, 저기 이 핑크빛 봐봐. 와, 맛있겠죠?
와.
이렇게 제일 두꺼운 부분을 먹어볼게요. 아, 이게 결에 따라서 다 썰리는구나, 이렇게. 결이 있네요. 소스를 묻혀서. 간도 적당히 되고 정말 부드러운데요? 고기 같다. 비린내가 안 나. 근데 주의할 점은 뼈가 조금 있네요.
아, 뼈가 있구나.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요 결결마다 이렇게 뜯겨요. 이렇게. 여기 보면 뼈가 있어요, 이렇게. 아주 잔뼈들이.
아, 뼈가 크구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사르르 녹진 않는데 자연산이라 그런지 꽉 찬 느낌이야. 그리고 내가 만든 소스가 맛있네요. 크림 소스가 역시 연어에는 제격이네요. 한국에서는 알래스카 연어 캔만 보다가 진짜 알래스카 연어를 먹어보니까 맛이 다르네요. 이 핑크빛부터 우선 시각적으로 너무 즐겁고 향도 너무 좋고 버터에 구웠더니 또 맛도 좋고 또 아까 지글지글 굽는데 아주 듣는데도 행복하더라고요. 물론 이번에는 낚시에서 잡은 연어는 산란기라서 먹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마트에서 싱싱한 연어를 사다가 이렇게 먹는 걸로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에 알래스카에 오면 직접 낚시도 해서 회도 먹고 맛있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저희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래스카 연어 맛있습니다. 역시 그 유명한 이름 그대로입니다. 잠시만요.
까먹고 있었네.
알래스카에만 있는 맥주입니다.
아, 연어랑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생각났어. 그래도 늦지 않게 생각이 났는데 이거 어떻게 따요?